추수감사절 전교인 새벽기도회 금요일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이석동 집사님 기도 인도하시겠습니다.
만물의 근원이 되시는 주님, 한 해가 저물어가는 수확의 계절을 맞아 우리 모두 삶의 풍성한 열매와 굳건한 믿음을 추수하게 하여 주시고 항상 저희를 입히시고 먹여주시는 무한한 은혜에 큰 감사를 드립니다. 이 수확의 계절, 저희들 성도의 삶과 믿음의 열매를 얼마나 풍성하게 만들어가고 있는지 돌이켜보게 하시고 부족하고 모자란 믿음의 심령, 오로지 주님의 말씀 안에서만 행동하고 실천하는 성도의 삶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에게 맡기신 귀한 영혼의 열매를 저희들 사랑으로 품으며 저희가 알곡이 되어 주님의 때에 기쁨으로 거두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이른 새벽 각자의 제목으로 주님께 간구하는 저희의 심령을 깊이 어루만져 주시고 헤아려 주셔서 오로지 주님만을 믿고 의지하며 앞으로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소서. 지극히 조그마한 것에도 항상 깊은 감사의 마음을 갖게 하시고 이를 표현하며 살아가는 일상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히 간구하옵는 것은 우리 수송교인들의 가정을 축복으로 인도하셔서 후손 세대의 믿음이 끊겨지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모 세대의 기도와 눈물이 자녀 세대의 신앙의 뿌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자녀들은 믿음의 유산을 이어받아 주님의 전에 머리 조아리며 세상 속에서 담대히 복음을 전하는 수송인으로 굳게 자리매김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 대내외적으로 너무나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으나 꿈과 희망 잃지 않게 하여 주시고 저희가 늘 깨어 기도하고 간구할 때 지혜와 슬기로움으로 이 어려움 헤쳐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와 민족을 긍휼히 여기사 경제적 어려움과 사회적 분열 속에서도 위정자들에게 지혜와 정직과 겸손을 허락하게 하여 주셔서 온전히 국민만을 섬기는 올바른 정치를 하게 하옵시고 특별히 약하고 소외된 이웃을 돌봄에 앞장서는 사회가 되게 하소서. 지난 시간 고단하고 힘든 순간들도 많았지만 이 아픔의 순간순간에도 주님께서 늘 우리 삶의 한가운데 같이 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는 큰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 이러한 주님의 소중한 은혜를 항상 깨닫게 하여 주시고 굳건한 믿음의 열매를 맺게 하여 주셔서 각자에게 주어진 달란트와 사명을 기쁨으로 감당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수성교회가 주의 복음을 전하는 교회의 모습을 쫓아 주님의 뜻대로 공동체가 세워질 수 있도록 하옵시고 모두가 함께 지혜를 모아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는 신실한 교회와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은 저희 삶의 주인이심을 고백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해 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골로새서 일 장 삼 절부터 육 절입니다. 우리는 여러분을 위하여 기도할 때에 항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 믿음과 사랑은 여러분을 위하여 하늘에 쌓아두신 소망에 근거합니다. 이 소망은 여러분이 진리의 말씀, 곧 복음을 받아들일 때에 이미 들은 것입니다. 아멘. 인내교구 식구들 나오셔서 찬양하시겠습니다.
아멘. 김현승이라는 시인이 있었습니다. 뭐 한참 전에 돌아가신 그런 시인이고 어, 교수였는데요. 뭐 살아계셨을 때도 그랬지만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기억하고 존경하는 그런 시인이고 신실한 기독교인이기도 했습니다. 근데 이분이 세상을 떠났던, 떠나시던 그 장면이 많은 사람들에게 지금도 기억이 되고 있습니다. 김현승 시인은 숭실대학교 교수였는데, 이제 숭실대학교가 미션 스쿨이니까 이제 채플을 하잖아요. 채플 시간에 기도를, 기도 순서를 맡아서 기도하려고 단위에 올라갔는데 한참 동안 아무 소리도 나지 않더라는 겁니다. 사람들이 이상해서 눈을 뜨고 보니까 그 자리에서 이미 숨을 거두고 계셨다. 그러니까 기도하러 올라가서 단위에서 숨을 거두셨다고 합니다. 이 김현승 시인의 시 가운데 감사라는 제목의 시가 있습니다. 감사는 곧 믿음이다. 감사할 줄 모르면 이 뜻도 모른다. 감사는 반드시 얻을 후에 하지 않는다. 감사는 잃었을 때에도 한다. 감사하는 마음은 잃지 않았, 감사하는 마음은 잃지 않았기 때문이다. 감사는 곧 사랑이다. 감사할 줄 모르면 이 뜻도 알지 못한다. 사랑은 받는 것만이 아닌 사랑은 오히려 드리고 바친다. 몸에 지닌 가장 소중한 것으로 과부는 과부의 엽전 한 푼으로, 부자는 부자의 많은 보석으로, 그리고 나는 나의 서툴고 무딘 눌변의 시로.
이 시인의 시처럼 감사는 곧 믿음입니다. 믿음이 있어야 감사할 수 있고 감사하는 것이 곧 믿음입니다. 무언가를 얻은 후에 감사하는 것은 믿음이 없어도 할 수 있지만 잃었을 때에도 하는 감사는 믿음 없이는 할 수 없습니다. 가진 것 다 잃었어도 감사하는 마음을 잃지 않는 것, 그게 바로 믿음입니다. 그래서 감사는 믿음입니다. 하나님을 잘 믿는 할아버지가 있었습니다. 이분은 언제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고 다녀서 동네 사람들이 그 할아버지를 감사 할아버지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한 번은 할아버지가 거리에 나가서 고기 한 근을 사가지고 돌아오다가 돌뿌리에 걸려서 넘어지면서 고기를 땅바닥에 떨어뜨렸어요. 근데 마침 그 옆을 지나가던 개 한 마리가 고기를 물고 달아나 버렸습니다. 눈 깜짝할 사이에 개는 어디론가 사라져 버렸어요. 그런데도 할아버지는 감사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어떤 지나가던 사람이 그 광경을 보고 할아버지에게 물었습니다. 할아버지, 뭐가 감사하세요? 고기 잃어버리셨잖아요. 그래서 할아버지는 기분 좋은 웃음을 웃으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이 사람아, 고기는 잃어버렸지만 내 입맛은 그대로 있으니 얼마나 감사한가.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은 하나님을 믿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이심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언가 주셨기 때문만이 아닙니다. 물론 그것도 감사의 제목이지만 그러나 그것 때문에만 감사하는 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은 우리에게 주신 것들에게, 주신 것들 때문에만 감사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감사하는 것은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건강을 주셔서 건강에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재물을 주셔서 재물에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입니다. 거꾸로 뭐 건강을 주시지 않았다면 건강을 주시지 않았다고 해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건강을 주시지 않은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 믿음이라는 거예요. 재물을 주시지 않았다면 재물을 주시지 않은 하나님을 미워하고 하나님을 떠나는 것이 아니라 재물을 주시지 않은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 이게 믿음이고 이런 감사가 진정한 감사라는 것입니다. 감사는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이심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지키시고 나를 돌보시고 나에게 선한 일을 하시며 언제나 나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다 좋은 것이라고 믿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지 않은 것은 그게 우리에게 없는 게 좋은 것이라고 믿는 것입니다.
뭐 이렇게 됐든 저렇게 됐든 아무튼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가장 선한 일을 하는 분이시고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심을 믿고 그 믿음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을 믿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을 믿지 못하니까 불안하고 또 마음이 불안하니까 감사하지 않는 것이지요. 하나님을 믿는다면 어떤 일이든 어떤 상황이든 감사하지 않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감사는 사랑입니다. 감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나의 사랑을 바치는 것이 감사입니다. 감사는 입에 발린 소리로 아첨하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에도 없는 말을 길게 늘어놓는다고 그게 사랑은 아니잖아요. 그런 사랑은 감사가 아닙니다. 마음 없이 몸으로만 하는 사랑은 사랑이 아니라 욕정일 뿐이죠. 세상에 나가면 돈 주고 하룻밤 사랑을 사고 파는 산업이 엄청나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게 사랑일까요? 돈을 받고 사랑을 파는 사람이 돈을 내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일까요? 아니죠. 돈을 사랑하는 것이죠. 그게 사랑이 아닌 것은 마음이 없기 때문이에요. 사랑하는 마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이 하는 감사는 아첨일 뿐이지 감사일 수 없습니다. 더구나 대가를 바라고 하는 감사, 대가를 기대하고 하는 사랑은 그야말로 서비스업일 뿐입니다. 하나님한테 아주 듣기 좋은 말로, 달콤한 말로 미사여구를 늘어놓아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내 소원을 들어주실까요? 하나님한테 헌금을 많이 하면 하나님이 이자까지 쳐서 갚아주실까요? 그런, 그런 마음으로 헌금을 하는 거라면 이 세상에서 돈 주고 사랑을 팔고 사는 것과 뭐가 다르겠어요? 하나님한테 서비스를 팔고 하나님의 좋은 선물을 바랍니까? 사랑은 마음입니다. 사랑이 마음을 변화시키고 마음이 삶을 변화시킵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사람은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하게 됩니다. 시인의 노래처럼 몸에 지닌 가장 소중한 것으로 과부는 과부의 엽전 한 푼으로, 부자는 부자의 많은 보석으로, 시인은 시인의 시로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하는 겁니다. 또 그렇게 표현하면 됩니다. 내가 가지고, 가지고 있지도 않은 것을 가지고 감사할 수는 없잖아요. 내가 가진 가장 소중한 것, 내 마음속에 가장 소중한 것으로 하나님께 나의 감사를 표현하는 것, 그게 감사입니다. 내게는 없고 남들이 가진 것이 있을 때 나도 그걸 가지면 감사하겠다라고 하는 것은 바른 생각은 아닙니다. 그런 생각은 남이 가진 것을 부러워하고 나도 그걸 가져야 만족하겠다고 하는 거잖아요.
나는 돈이 없는데 돈이 있는 다른 사람들이 돈으로 감사를 표현하니까 나도 돈으로 감사를 표현할 테니까 돈을 많이 주십시오. 이건 바른 생각은 아닙니다. 돈이 있어야 감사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돈으로만 감사를 표현할 수 있는 것도 아니니까요. 지금 내가 가진 것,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으로 얼마든지 우리의 감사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내가 가진 모든 것, 내게 있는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신 것인데 그것으로 만족하고 그것으로 기뻐하면서 그것을 내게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표현하면 되는 겁니다. 우리의 사랑은, 우리의 감사는 하나님이 먼저 시작하신 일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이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삶을 지켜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살게 하시고 영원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예비해 놓으셨기에 우리는 아무것도 한 것이 없는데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먼저 그 일을 시작하셨기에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감사는 말이 아니라 보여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사랑하고 삶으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에 하나님께 대한 감사가 가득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에 비할 수는 없겠지만 우리가 가질 수 있는 가장 큰 크기로 우리 마음에 감사가 차오르기를 바랍니다. 내가 가진 것으로, 내게 가장 소중한 것으로 하나님께 우리의 감사를 표현하고 우리의 삶으로 감사하는 삶을 살아서 우리가 하나님께 얼마나 감사하는지를 하나님께서 알아주실 만큼 감사를 표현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이름이 감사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